안녕하세요. KEPCO 대학생 서포터즈 칠 기 아나운서 김태임입니다. 오늘은 수도권B 전기차팀이 국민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영상으로 제작한다고 합니다. 최근 흥행한 영화 조커의 예고편을 패러디한다고 하는데요. 전기차팀의 생생한 영상 제작 현장 지금 함께 보시죠.
스마트 한전이라는 어플을 어, 여론조사를 통해서 저희가 물어봤었는데 어, 모든 국민들, 대부분의 국민들이 스마트 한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어, 그 용도나 사용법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에 담도록 노력했습니다.
아, 일단은 마케팅이라는 것 자체가 국민들한테 뭔가 이목이 되고 이슈가 되는 사항들로 이제 꾸려야 되는데, 어, 이런 조커라는 영화가 많이 그 대중화 그리고 흥행이 됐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좀 재밌게 알려줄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네, 패러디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서포터즈 활동이 오 개월밖에 되지 않은 것 때문에 어, 뭔가 배우려고 했는데 어, 빨리 끝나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웠고요. 그리고 아, 제가 마케팅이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처음 해보고 처음 시도를 해봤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많은 성과를 내지 못했다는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까지 전기차팀의 생생한 영상 제작 현장 만나봤습니다. 영화 조커를 패러디해서 국민들에게 보다 더 한전 서비스에 대해 흥미롭게 알려준다고 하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이번이 마지막 팀미션입니다. 그동안 KEPCO 서포터즈 아나운서로서 팀미션을 취재하고 국민들에게 직접 알릴 수 있어서 흥미로웠고 또 보람찼습니다. 앞으로도 서포터즈 칠 기의 남은 활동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인하대학교에서 칠 기 아나운서 김태임이었습니다.